안녕하세요, 미션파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출고되는 테슬라 차량 같은 경우에는 몇 가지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번에 기가 상하이에서 모델 Y가 들어오는데요. 이 모델 Y에도 여러 가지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하나 꼽으라면은 울트라소닉 센서 삭제, USS 제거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USS가 제거되면서 테슬라 원가 절감을 너무 심하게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하고 있고, 일각에서는 카메라 기반으로 가기 위한 혁신적인 변화 중에 하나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쨌든 테슬라는 USS를 다시 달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이고요. 앞으로도 계속 테슬라비전, 카메라 기반의 자동차를 계속해서 만들고, 그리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성능을 향상시켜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렇지만 또 소비자 입장에서는 USS가 삭제되면서 불편해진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가장 큰 게 자동주차 기능이 삭제됐고, 그리고 주차를 할 때도 센서가 없다 보니까 정확도가 떨어져서 뭐 뒤에 기둥에 박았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정말 주차를 하는데 얼마나 불편할까? 카메라 기반의 주차 경고 시스템이 얼마나 정확할까? 자, 그래서 제가 주차를 하는 모습 영상으로 한번 찍어 봤는데, 이 영상 한번 보시고 나서 나머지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USS가 없는 카메라 기반의 자동차를 받았습니다. 제가 주차를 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쪽에 화면에 보시면은 차량들이 보이긴 해요. 자, 그런데 이 차량들이 어, 이 선을 침범해 가지고 오고 있죠. 자, 실제로는 이 차량들이 선을 침범해서 넘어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럼 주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으로 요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 지금 왼쪽에 센치가 표시가 되죠. 왼쪽 차량까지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가 있다 표시가 되는데, 지금 시야 확보가 잘 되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어느 정도 감은 잡을 수 있는데 백 퍼센트 신뢰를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다. 지금도 보면은 이 화면상으로는 지금 차가 겹쳐 있는 것처럼 보여요. 이미 이 라인 안으로 차가 들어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주차를 할 때 사실은 조금 불안한 면이 있습니다. 차가 닿은 게 아닌가. 이 그림만 보고 주차를 하면은 좀 오해를 하기 쉽기 때문에 주변을 좀 살펴야 됩니다. 원래 평소에도 살피면서 주차를 했기 때문에 크게 불편한 점은 없습니다. 자, 이 왼쪽 같은 경우도 이 차량이 지금 시야 확보가 안 돼요. A 필러랑 본네트에 가려가지고. 근데 지금 이 그림상으로는 이미 차가 침범을 해 왔어요. 제 차랑 부딪힌 걸로 나왔어요. 카메라 기반 이게 좀 의심은 된다. 지금 거리도 나오지 않아요. 그렇지만, 어, 제가 시선으로 봤을 때 확실히 부딪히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진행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은 뒤쪽으로는 지금 기둥까지의 거리가 여기 좀 남아 있습니다. 그쵸? 어, 기둥까지의 거리가 좀 있지만 지금 여기 화면에서는 멈추라고 표시가 뜨죠. 경고음이 나옵니다. 어, 경고음이 나오긴 해요. 그렇지만 좀 더 뒤로 가서 카메라에 의지를 하고 이렇게 주차를 하고요. 앞쪽에도 지금 어느 정도인지 감이 잘 안 와요. 그쵸? 이미 지금 이 화면상으로는 겹쳐 있고, 어, 제 시야 확보가 안 되지만 어느 정도 공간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둥, 기둥까지 거리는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남았다고 하는데 사실은 이 화면상으로 보면 조금 가까워요. 그쵸? 지금 보면은 여기 화면상으로는 왼쪽 기둥에 다 있는 거 거의 다 왔다, 멈춰라 이렇게 나오지만 일단 카메라 화면과 왼쪽 사이드 미러를 보면은 틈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핸들을 꺾어 가지고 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 정면에도 차가 있지만 우측에도 차가 있어요. 여기 화면상에 보이죠? 어, 우측 차와의 거리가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된다, 뭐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자, 벽 쪽에 기둥 쪽에 바짝 붙여서 주차를 하기 위해서 한번 앞으로 더 뺐고요. 어, 지금 사이드 미러에 의지를 해가지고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앞쪽 차와의 거리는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지금 표시가 되고 있고요. 어, 왼쪽 사이드 미러를 보면서 기둥에 닿지 않는가, 어, 이걸 확인하고 이제 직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화면 카메라에 의지를 해야겠죠. 사실상 지금 이 센서는 멈추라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왼쪽 기둥하고 지금 너무 많이 붙었기 때문이죠. 자, 지금 여기 화면상으로 봤을 때도 좀 많이 붙어 있는 상태죠. 지금 보면은 자, 지금 정지하라고 경고음이 뜨지만 무시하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사이드 미러로 봤을 때 기둥과의 거리가 많이 붙어 있죠. 십 센티미터 미만으로 붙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들어가고요. 지금 사이드 미러하고 기둥하고 이제 닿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사이드 미러를 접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 뒤쪽 차와의 거리가 칠십 센티미터, 팔십 센티미터 정도로 나오고 있는데, 어, 실제로는 뒤쪽 차와의 거리가 한 일 미터 이상 돼요. 그래서 이 카메라 기반의 거리 감지가 정확하지는 않다. 아직도 보정이 많이 필요하고 업데이트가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영상 보셨는데요. 제가 직접 주차를 하면서 카메라 기반 센서로 어떻게 화면에 표시되는지도 살펴봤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실제로 정확도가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도 경고음을 내거나 거리 표시 백 퍼센트 신뢰하고 있진 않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거리가 남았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뒤로 가서 다시 좀 여유를 가지고 차를 돌리는 그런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쉬운 점은 역시나 자동주차 기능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편의 기능들이 빠졌다는 점인데, 과연 이게 언제쯤 될까 저도 궁금합니다.
지금 이렇게 주차를 해보면은 거리 감각 자체도 부정확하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사각지대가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카메라가 온 사방에 달려 있는 게 아니라 어, 카메라가 특정 부위에 달려 있죠. 앞뒤 양옆에 이렇게 달려 있는데 사각지대가 많은데 그런 것들을 다 극복을 해야지 자동주차까지 잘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과연 테슬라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어느 정도 선까지 해줄 수 있을 것인가, 그런 점이 좀 궁금하기도 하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해줘서 자동주차 기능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기능을 좀 넣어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카메라가 부정확하다 보니까 자동 주차 기능을 사용하다가 또 옆차하고 거리 계산이 잘못돼 가지고 혹은 사각지대 때문에 사고가 나는 게 아닐까 이런 걱정을 또 하게 됩니다. 실제로 센서가 있을 때도 자동 주차 기능을 사용하다가 벽에 부딪히는 사례들이 종종 보고가 됐는데요. 어쨌든 이 카메라 기반 아직까지는 많이 불편한 게 사실이고 부정확하기 때문에 너무 의지하지는 말고 그냥 참고 정도로만 보자. 빨리 업데이트가 되기를 바랄 뿐이다. 이렇게 오늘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영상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